안녕하세요. 리설입니다. 이십삼 가 어른께는 두 손으로 물건을 드려야 해요. eps topik 듣기 예, 비디오 클래스 수업, 수업입니다. 자, 먼, 어, सुरुमा मैले एमपीथ्री तिनटा क्वेसन पुरै सुनाउँछु, ध्यान दिएर सुनेर जवाब रोज्नुहोस्।
이십삼 과 eps topik 듣기. 일에서 삼 번. 잘 듣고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 일 번.
할아버지는 지금 뭐 하세요?
방에서 주무세요. 이 번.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 사세요?
작년에 돌아가셨어요.
삼 번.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면 자리를 양보해야 합니다.
네. 자, 정답을 고르셨습니까? 자, 일 번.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일 번.
할아버지는 지금 뭐 하세요?
방에서 주무세요.
네. 자, 일 번. 자, सुरुमा 할아버지는 지금 뭐 하세요? हजुरबुबा के गर्दै हुनुहुन्छ. 그래서 जवाब चाहिँ 방에서 주무세요. 예, कोठामा सुतिरहनु भएको छ भनेको हो नि। त्यसैले 정답 चाहिँ 일 번. हो। 예, यो चाहिँ हजुरआमाले 예, 말씀하고 계십니다. 예, 버, 어, बताउँदै हुनुहुन्छ. 자, 할머니가 식사하고 계십니다. 진지를 잡수시고 계십니다. खाना खाँदै हुनुहुन्छ. 뭐 어른께는 두 손으로 물건을 드려야 해요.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자, 이 번 어, 엠피쓰리 들려주겠습니다.
이 번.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 사세요?
작년에 돌아가셨어요.
자, 이 번. 처음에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 사세요? हजुरबुबा अहिले कहाँ बस्दै हुनुहुन्छ? 자, 작년에 돌아가셨어요. गएको वर्ष बित्नुभयो भन्नुभयो नि। त्यसैले जवाब चाहिँ 자, बित्नु भएकोले 예, 삼 번. यो चाहिँ बितेर अहिले यो जग्गा मुनिमा यो लास राखेको अवस्था बुझाउने तस्बिर हो। त्यसैले 이 번의 정답은 삼 번. 예, 방에 계십니다. 예, 편찮으십니다. 아니, 연세가 여든 살이십니다. यस भन्ने तरिका हो। 자, 삼 번 다시 한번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삼 번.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면 자리를 양보해야 합니다.
네. 삼 번. 자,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면 자리를 양보해야 합니다. यस्तो विवरण हो नि. 예, 정답 चाहिँ 일 번 यस्तै हो. 예, 어, सबवेमा हजुरबुबा आमा जस्तै पाखो उमेर वृद्धहरूको लागि सिट छोड्नु पर्छ भनेको हो। 이 번 다리를 꼬면 안 됩니다. 자, 삼 번 어른께는 허리를 숙여 인사합니다. 사 번 술을 마실 때는 고개를 돌려 마십니다. 뭐 अर्थ हो. 자, 사, 오 번 뭐 엠피쓰리 सुनाउँछु. 어.
사에서 오 번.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사 번,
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?
오 번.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예. 자, जवाब रोज्नुभयो. 자, 사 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사 번,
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?
자, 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? सोधेको. त्यसैले जवाबको रूपमा 삼 번. 예, 회사에 다니세요. भन्नाले 예, कम्पनीमा जाँदै हुनुहुन्छ भनेको हो. 자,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잘 지냈어요. राम्ररी बिताएँ 예, मिल्दैन. 책을 읽어요. किताब पढ्छु मिल्दैन. 다음 주에 아버지가 오세요. अर्को हप्ता बुबाले आउनुहुन्छ. यो पनि मिल्दैन. 자, 오 번 엠피쓰리 सुनाउँछु.
오 번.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자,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성함. 네, 성함, के हो, 번, सोधेको हो. तर यो 성함 चाहिँ 이름의 높임말입니다. 높임말 हो. त्यसैले जवाबको रूपमा म चाहिँ 이영수 हो भनेर जवाब आउनुपर्छ. आफ्नो नाम परिचय दिनुपर्छ नि. 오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예순 살입니다. 예, मेरो उमेर साठी हो. 시월 이십사 일입니다. अक्टोबर चौबिस तारिक हो. 우리 할머니이십니다. हाम्रो हजुरआमा हो. त्यो अर्थ हो. त्यसैले 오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네, eps topik 듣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뭐 다음 비디오는 eps topik 읽기 비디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시 만나요. 바이바이.